안녕하세요 여러분. 내맛대로 내멋대로 내 맛 내 멋입니다. 저 지금 잠시 텃밭에 나와 앉아 있는데 지금 앞에 보이는 꽃이 무슨 꽃인지 혹시 아세요? 이거 서양 채소로 어, 샐러드 또 샌드위치에도 먹고 또 파스타에도 올리고 피자에도 올리는 이게 바로 열무 비스름하게 생긴 루꼴라입니다. 작년 봄에 루꼴라 씨를 뿌렸었는데 일 년 내내 진짜 잘 먹었어요. 그리고 겨울에 물론 죽었죠. 그런데 봄에 작년에 심어놨던 그 자리에 싹이 올라오더니 이렇게 꽃대까지 올라와서 어, 꽃을 피웠습니다. 꽃이 좀 독특하죠? 생긴 건 열무같이 생겼는데 꽃은 또 열무꽃이랑은 또 다르네요. 지금 바람이 부는데 살랑살랑 봄바람이 불고 있는데 어우, 루꼴라 꽃 향기가 장난이 아닙니다. 너무너무 좋아요. 조금 전에 벌도 하나 날아갔고 벌도 좋아하는 거 보니까 아 진짜 루꼴라 향, 여러분도 이 루꼴라 향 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직 연한 부분 한 차례 뜯어서 먹었는데 음, 꽃도 아름답고 좀 독특하죠, 꽃이? 아, 향기 너무 좋네요. 자, 이상으로 루꼴라 꽃이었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자, 꽃 감상 조금만 더 하시고. 아, 향기 좋다. 잎도 맛있고 꽃 향기도 좋고.